여러분들 사격술 오 단계 요소는 거총, 조준, 호흡, 격발.
병 팔백오십육 기 훈련병들이 공군 기본 군사훈련단에 입소한 지도 어느새 삼 주차. 오늘은 사격 교육이 예정돼 있습니다. 사격은 미세한 움직임에도 명중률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서 정확한 자세가 생명인데요. 조교의 시범에 따라 구분 동작을 연습해보는 훈련병들. 생각과 달리 아직은 동작이 어정쩡합니다. 자세를 취하는 일도, 자세를 유지하는 일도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전착점 위치 사십 초 지났습니다. 팔꿈치 최대한 모아서 거총 바로. 거총!
총기 훈련에서는 안전이 최우선. 짧은 순간이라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하나, 둘, 하나.
결국 훈련병 모두 정신 번쩍 드는 동기부여로 느슨해진 긴장을 조이는데요.
총기와 오른쪽 다리가 일직선 돼요. 예. 오른쪽 다리가 지금 왼쪽 다리 신경 쓰지 말고 오른쪽 다리 일직선 맞춰. 됐지?
처음은 누구나 어렵기 마련이지만 동기와 함께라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 구멍으로 보이시나요? 작은 구멍 통해서 큰 구멍으로 해서 이 구멍 통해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지금 눈이 이 구멍을 볼 수가 없는 위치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조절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사격 훈련의 목적은 사격의 가장 기초가 되는 사격 자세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저희 공군에서는 기지방어가 주 목적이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자세인 엎드려 쏴 자세와 화생방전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쪼그려 쏴 자세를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세를 익혔다면 이젠 영점 사격으로 총기를 내 몸에 맞추는 일만 남았습니다.
게임이나 영화에서만 보던 총을 어, 직접 쏴본다는 생각에 되게 설레기도 하는데 이걸 잘 쏠 수 있을지 많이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첫 실탄을 쏴볼 시간.
여러분, 어떤 사격입니까? 맞습니다. 영점 사격, 첫 사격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총기, 총기에 대해서 여러분의 신체 구조에 맞게 피팅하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높은 데시벨의 총성으로부터 훈련병들의 귀를 보호할 귀마개 착용까지 마쳤다면 이제는 실전입니다. 총기와 합을 맞추기 위해 빠르게 안으로 이동하는데요.
안전고리 부착 나올 텐데 안전고리 부착은 방송 안 나와도 엎드리면 바로 하면 돼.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고리가 하나 있어. 고리가 하나 있어. 네. 고리 보면은 여기 힌지 없는 쪽 있고 여기 힌지 있는 쪽 있다. 그치? 네. 힌지 없는 쪽으로 넣어야지 고리 들어가.
사격 표적지를 걸고 이제 영점 사격을 시작합니다.
전달, 전달, 전달. 현시간부로 오후 사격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인근 주민 및 장병 여러분들께서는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사격의 긴장도 잠시, 방아쇠를 당기는 훈련병들의 눈빛이 날카롭게 빛나는데요. 공군의 영점 사격은 육군과 달리 열 발을 한 번에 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훈련소 생활 꿀팁.
이제 영점 사격은 이제 총기 공정 단계에서의 오차와 그리고 훈련병 개개인 간의 신체 구조상의 오차를 조정하기 위해 실시하게 됩니다. 공군 기본군사훈련단에서는 영점 사격 이십오 미터 열 발 일 회를 실시한 다음에 백 미터 표적을 사용하여서 더 조금 더 정밀한 사격을 통해서 훈련병들의 이제 사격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됩니다.
과연 훈련병들의 영점 사격 결과는 어떨지 여기 좀 보여주세요.
어, 처음이라서 조금 떨리는 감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탄착군도 잘 모인 것 같아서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호흡만 좀 잘 가다듬으면 다음 실사격 때 더 좋은 점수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적지를 토대로 영점을 재조절해 다음 기록 사격에서는 만발을 받겠노라 결의를 다지는 훈련병들입니다. 훈련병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치명적 공격, 화학전에 대비한 화생방 훈련. 유사시 제이의 생명이 되어줄 방독면 휴대법과 착용법을 내 손으로 익혀보는데 막상 하려니 이게 맞나 싶습니다.
방법은 맞는데 허리끈이 좀 길지? 네. 이를 처음에 너가 늘릴 때는 최대한 늘려서 늘렸을까, 맞지? 네. 근데 이걸 계속 연습하다 보면 본인 다리에 맞는 다리 길이를 알 수가 있어. 네. 그래서 지금 좀 줄여 가면서 본인이 어느 정도로 늘려야 자기 다리에 딱 맞는지 계속 연습해보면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여기 위기에 봉착한 훈련병, 혼자 힘으로 해결해 보려는데
아니 아니 보호두건에 정수리까지 올리고 이걸 양손으로 잡아. 시야 확보 됐어? 네, 됐습니다.
방법을 익혔으니 화생방 체험 전까지 능숙해질 일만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일 분 삼십 초로 한번 시간을 재보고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오직 스스로 해내야 하는 시간. 훈련병들은 정화통을 분리하고 결합하는 과정들을 반복하며 조금씩 시간을 단축해 나갑니다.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와야 하는데 이럴 땐 빠르게 흐르는 시간이 야속할 따름입니다.
하나씩 붙이고 헬멧 써. 헬멧. 헬멧 써, 헬멧. 헬멧 쓰고 동작 좀 더 빠르게 해. 채우고. 채우면서 다음에 할 거 생각해. 다음에 뭐 해야 돼? 잠궈야지. 빨리 잠궈.
이제는 씨에스 가스와 마주할 차례. 미디어에서만 봤던 화생방의 매운맛을 몸소 체험하는데요. 밀폐된 공간에 가스가 살포되고 드디어 정화통을 제거합니다.
삼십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전체 정화통을 풀어 머리 위로 든다. 실시.
알싸한 씨에스 가스에 눈물 콧물 줄줄 흘러나오는데
자, 정화통 빠르게. 자, 연결세 부분 이 막아야지. 자, 결합한다.
드디어 떨어진 정화통 결합 명령에 훈련병들의 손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실시. 자, 결합하는 거 우리 혼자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혼자서 할 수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이 순간 세상에서 제일 기특한 나 자신을 향해 힘찬 박수를 보냅니다. 황급히 밖으로 나온 훈련병들이 피티 체조로 남아있던 체류가스를 털어내 보는데요. 화생방 체험의 여운은 좀처럼 가시지 않습니다. 혼미한 정신을 부여잡는데 다들 괜찮은 거 맞죠?
그냥 후추 들어 마시는 느낌입니다. 교관님께서 법을 주셔서 일단 처음에는 좀 무서웠는데 교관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방독면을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제일 낫고 좀 힘들긴 했지만 참을 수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가스를 많이 마시게 되어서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군인이니까 참아야겠다고 생각했고 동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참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씨에스가 이 정도로 강하구나. 그래도 악으로 깡으로 버텨서 결국에 해낼 수 있었습니다.
난도 높은 훈련과 부딪히며 어제보다 오늘 한 뼘 더 자라난 보라매들. 다음 주에도 성장을 위한 이들의 훈련은 계속됩니다.
이 단계를 적용하면 됩니다.
바로 준비하지 못하고 나의 목숨을
앞으로 안 나가는 인원 뭐야?
택배 수령해 가도록 하자. 돈 나눠줄 수 있지?
네. 택배 왔습니다. 와, 택배다.
와.
와. 누구 거야? 누구 거? 어, 엄마 예. 빨리 줬어. 와, 미쳤다. 오, 오, 야, 다행이다.
반증 나왔고. 약들이랑 제 자격증 놓고 와가지고 자격증 받았습니다.
티비 끄겠습니다, 이거 이제.
네, 처음 받았습니다. 엄마한테 되게 오랜만에 이런 거 받는 것 같아서 기쁩니다. 너무 기뻐요.
입편 왔습니다.
와! 와, 이편!
와. 정말 아니 진영 아까 반 잘라줘봐. 니 없나? 다 형 거야?
다 형 거야?
와, 윤호 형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그 제가 교사인데 제 네, 학생들한테도 많이 왔고 심장이 좀 떨리네요. <laughs> 선생님이 군대에 있으셔도 더 나이가 들어도 제 마음속 영원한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군대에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사랑해요. 라고 썼습니다.
오.